이제 오늘은 뭐 강좌가 이제 시황 이야기를 이어서 이어져야 것은 이제 시장의 어떤 각도에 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시장의 각도를 말한 분들은 뭐 몇 분들의 어떤 생각자들이 계셨고, 특히 미국이나 일본 시장에서 각도에 주목한 분들이 몇 분 있었기 때문에 이 각도라는 것이 마치 제가 주장한 어떤 이론인 것처럼 잘못 알려져 있기도 하지만 실제로 각도라는 것은 오래전부터 있어왔던 이론인데, 다만 제가 지난번에도 누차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드렸지만 이 각도라는 것은 개인의 각도도 아니고 파동도 엘리어트의 파동이 아니고 저 나름대로는 시장을 볼 때 사용하는 어떤 전반적인 눈, 시골의사라는 한 사람이 시장을 볼 때 사용하는 어떤 잣대 혹은 저만의 무기, 이런 것들을 저는 각도라는 시각에서 시장을 바라봅니다 라고 누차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럼 제가 말하는, 그럼 제가 몇 차례나 얘기했던 그 각도라는 것이 그 뭐 그렇게 볼 게 있길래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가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별로 알려드릴 내용은 없지만 이 각도라는 것에 우리가 주제를 맞춰가면서 그 과정 속에서 얻어지거나 그 과정 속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짚어보고자 하는 목적에서 이 부분의 각도의 두 번째 파트, 파동에 이어서 각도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그러나 이 강좌를 하기에 앞서 다소 조금 유감스러운 점은, 제가 예전에 몇 번의 어떤 기회를 통해서 어떤 강좌나 그 외에 뭐 어떤 각종 어떤 자료 혹은 뭐 번역 출판물을 통해서 제 나름대로 아주 작은 이야기지만 그냥 제가 보는 시각에 대한 이야기나 리포트를 몇 차례 노출한 적이 있는데, 대단히 유감스럽게도 일부 유료 아카데미나 뭐 그 외 몇 군데에서 아예 그 자료 자체를 그대로 복사해서 자기들의 이론인 것처럼 오히려 교육을 하는데 활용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한편으로는 좀 서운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다소 분노하는 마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 역시도 시장의 수많은 책들을 보고 그 책 속에서 장점을 따오고 그 이론을 보고 배웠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이론 자체가 누구의 것이다, 누구의 이야기다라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으나 아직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랫동안 맞고 맞지 않고를 떠나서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사람이 정리도 되기 전에 그것이 그대로 도용해서 그대로 몇 번의 발표를 통해서 마치 자기의 이론인 것처럼 얘기를 한다면 자신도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대중들에게 기만하는 어떤 무기로, 기만하는 어떤 기만책으로 사용될 수 있는 혹은 어떤 사술의 수단으로 쓰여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러운 생각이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방송하면서 말씀드릴 내용이나 앞으로 말씀해드린 내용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까지의 과정을 이렇게 거쳤습니다라는 부분에 대한 어떤 복귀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그냥 자신들의 어떤 생각과 어떤 판단을 몰아가고 투자 이론을 접하는데, 아, 저 사람은 저런 과정을 거쳤구나, 나는 이제부터 이러한 과정을 거쳐야겠다라는 어떤 참고로 삼는 어떤 벤치마킹의 수단으로 삼는 것만 받아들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몇 가지 이야기들이 경우에 따라서는 요즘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어떤 어떤 무엇의 각도 뭐 이래가지고 새로 뭐 이것이 글로 나오거나 책으로 쓰시기도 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고, 만약에 그러한 일이 반복되면 진지하게 한번 유감을 표시할 생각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어떤 작은 어떤 공명심이나 이러한 것이 아니라 어떤 것들이 완성되지 못한 작은 엉터리 이론들이 잘못 왜곡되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그 외 부작용들에 대한 우려에서 나오는 말씀이기 때문에 제 마음 말에 충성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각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각도를 제일 먼저 주창했던 겐 이론을 일단 먼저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이 겐이란 분은 미국에서 어떤 각도 이론을 가지고 시장에서 대단한 성공을 거두었던 분입니다. 이분은 1910년에서 1960년 사이에 우리 면화, 그 다음에 곡물, 그 다음에 유전, 즉 이제 석유 거래에 개입해 가지고 무려 300회 정도 거래해서 98%의 승률이라는 대단한 승률을 기록했고, 현재 자본 수익만으로도 그 당시 돈으로 약 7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는 아주 신화적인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겐이라는 사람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식 투자 혹은 뭐 자본시장에서 어떤 거래에 관련된 이론을 개발한 분들 중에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뭐 존경한다는 표현이 가장 맞고, 제가 이 겐이라는 사람의 이론을 처음에 시장에 접했을 때는 거의 뭐 충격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겐 이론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 배웠던 점이 많고, 또 겐 이론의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들에 대해서 꼭 전달해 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겐은 이분에 대해서는 자세한 이야기를 뭐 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대부분 이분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기하학적 각도라는 것을 가지고 시장을 설명을 했고, 이 기하학적 각도는 우리가 몇 가지 시장에서 각도를 가지고 시장을 설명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어졌던 가장 어떤 주수단이었는데, 이 기하학적 각도 82.9, 76, 63.4, 45, 26.6, 14, 7.1도라는 이 알듯 모를 듯한 이 각도가 겐이라는 사람을 1900년대 초반에 거부로 만들어주는 중요한 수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이 겐이라는 사람이 시장에서 주목했던 것은 뭐냐면 가격의 높낮이가 아닌 가격과 시간과의 상관관계를 시장에서 주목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과 시장과의 상관관계 속에서 하나의 단위 시간당 만약에 가격이 8단위가 올랐다. 단위 시간당 가격이 4단위가 올랐다.
단위 시간당 가격이 두 단위가 올랐다. 단위 시간당 가격이 한 단위가 올랐다. 혹은 두 단위 시간당 가격이 한 단위가 올랐다. 혹은 네 단위 시간당 가격이 한 단위가 올랐다. 혹은 여덟 단위 시간당 가격이 한 단위가 올랐다. 이렇게 각도를 가지고 시간과 가격의 어떤 각도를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면서 이 각도에 따른 매매로서 거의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아주 훌륭한 기술적 분석가인데, 이분이 주장했던 것은 뭐냐면 시장은 정해진 길에 의해서 자기 갈 길을 간다. 즉 어떠한 것이 우리가 보기에는 수급적 요인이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장은 정해진 길을 간다는 것이었고, 정해진 길이라는 것을 이 각도를 통해서 해결을 하려고 그랬습니다. 특히 이 겐은 엘리어트와는 거의 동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이 엘리어트가 신봉했던 이 피보나치의 수를 겐 역시 받아들여서 피보나치의 수를 가지고 자기 자신이 이론을 좀 더 개성 발전시켰는데, 이 겐이라는 사람이 사용했던 겐에 대해서 이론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하더라도 이 겐이라는 사람이 사용했던 주무기, 즉 이 기하학적 각도, 이 듯 모를 듯한 이 각도와 두 번째 겐이라는 사람이 되돌림 비율로 사용했던 1분의 8, 2분의 8, 1분의 3, 3분의 8, 4분의 8, 5분의 8, 2분의 3, 6분의 8, 7분의 8, 이 알 듯 모를 듯한 또 두 번째 숫자, 즉 이것은 12.5%, 25.0%, 33.3%, 37.5%, 50%, 50%, 62.5%, 66.7%, 75.0%, 87.5% 이러한 지금 여기서 이 숫자조차도 사실 시청자들이 보시면 이 도대체 이 복잡한 수치를 가지고 개인은 어떤 매매를 했단 말인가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두 번째 이 되돌림의 수치에 대해서도 제가 다음 시간에 강의해 나가겠지만, 이 두 번째 무기로 사용했던 피보나치의 수에 근거한 되돌림 수치, 이것이 겐의 두 번째 이론의 근간이 되었고, 겐의 세 번째 이론은 기본 사각형, 즉 cardinal square, 즉 기본 사각형이라는 것이 겐의 세 번째 무기였다.
이것이 세 번째 무기였는데 이것도 다음 시간에 설명해 나가겠지만 어떤 수치들을 이렇게 네모 속에서 수치를 연결시킨 다음 이 수치들이 연결되는 대각선, 수평선, 수직선 해서 이 대응의 수치들이 갖는 각각의 의미를 가지고 시장을 평가하는 데 사용했다. 이것이 겐의 세 번째 무기였다. 그 다음에 겐의 네 번째 무기는 이 시장에서 X축과 Y축이 갖는 각도 안에서 이 대각선 각들의 교차와 그 다음에 수평각과 수직각과 대각선각의 교차를 가지고 의미 있는 시장의 변화일을 체크했다. 즉 의미 있는 시장의 변화일을 이 각도로서 찾아냈다라는 것이 겐의 네 번째 무기입니다. 그래서 겐이라는 사람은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시장 전체를 각도로 보는데 처음으로 어떤 제안을 했던 사람이고 이 각도를 제안했던 사람이긴 한데 이 사람의 무기는 바로 기본각과 그 다음에 조정 비율, 그 다음에 기본 사각형, 마지막으로 각도의 교차, 즉 교차각 혹은 변화일이라는 변화일의 포착, 이 네 가지 기본 방법이 겐 이론의 핵심이었다. 그러면 이것을 제가 이제부터 당분간 한 2, 3일에 걸쳐서 풀어나가기로 하는데 이것이 왜 중요한 의미를 갖느냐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장을 분석하는 이론 중에 시장들이 뭐 여러 가지 뭐 bottom-up, top-down, 뭐 그 외 각종 여러 가지 분석법들이 존재하지만 시장 구조 이론이라는 것, 이 시장 구조 이론이라는 것의 핵심에서 있는 것이 바로 겐의 이론이다. 즉 우리가 보통 시장에 대해서 제가 제일 첫 시간에 설명을 드릴 때 왜 기술적 분석밖에 할 수 없는가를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가 시장 구조 이론이라는 것은 그 외 각종 복잡한 수치적 대응과 복잡한 시장의 원리를 전부 배제하고 자연계의 원칙과 세상이 돌아가는 자연의 이치와 그 이외 인간의 어떤 행위와 심리를 법칙 속에 녹여서 이것으로서 시장을 바라보려고 했던 시도들, 이것이 바로 시장 구조 이론이기 때문에 이 시장 구조 이론의 핵심에 서 있는 엘리어트 겐, 이 두 사람의 혹은 기사모리, 이 세 사람의 어떤 이론들을 저는 아직까지도 제가 경제 전문가나 혹은 증권 분석에 대해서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시장 구조 이론들에 대해서 거의 맹신하다시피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가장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 시장 구조 이론의 핵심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엘리어트와 겐, 기사모리 중에서도 특히 겐의 이론을 개성 발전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볼 기회를 갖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부터 이제 겐에 대해서 상세한 이야기를 해나가겠지만, 이 겐이라는 사람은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에 대해서, 이 겐의 이론에 대해서는 한번 듣고는 잊어버려도 무방하지만, 이 겐이 이야기했던 이 각도라는 것이 탄생하게 된 배경이나 이 각도라는 것이 응용된데 사용되었던 수단들, 이 사람이 각도라는 것에 주목하게 된 과정들에 대해서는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혹은 어떤 경제 행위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번쯤 깊이 생각해보고 이것을 어떤 면에서는 스승으로 삼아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해나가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제 눈을 가지고 설명을 해나가겠지만, 역시 이 제 눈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개인의 이야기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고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제 중간에 제가 보는 각도 이야기, 시장 이야기를 섞어서 이야기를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